여러분, 오늘은 광주 전남대점 청년피자 왔어요. 맛있겠죠? 신메뉴 나왔다 그러길래 한번 먹어보려고 들어가 볼게요. 저는 이렇게 생겼어요. 청년피자, 실속 두판피자, 세트 메뉴도 있어요. 오늘 제가 먹을 메뉴예요. Mad Shrimp 신메뉴예요. 청년피자에서. 여태까지 이런 피자는 없었다. 여기 도우부터가 틀려요. 왔어요, 여러분. 치즈 봐, 님들. 치즈 봐요, 치즈. 이거 신메뉴예요. 도우가 특이하죠? 신메뉴입니다. 맛있겠죠? 아, 치즈 봐. 이거는 콘치즈인데, 보세요. 밑에 콘치즈가 있고, 와, 맛있겠죠, 여러분? 이거는 스파게티예요. 스파게티 보여요? 스파게티? 맛있겠다. 오늘 먹을 것은 이건데, 님들, 이 청년피자 신메뉴래요. 님들. 여기 보시면 위에 새우가 엄청 커요. 근데 여기 또 새우가 있어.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 이거는 피클, 핫소스, 갈릭 소스, 그다음에 이거는 청양마요. 청양마요고, 청양마요 소스 여기. 청년피자에서 파는 청양마요. 마요고, 이거는 파사마 치즈. 파마산 치즈, 파마산. <laughs> 미안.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을게요, 님들. 진짜 맛있겠죠? 이 뒤에 틀려요, 빵이. 네. 치즈 봐. 맛있다. 핫소스. 맛있다. 어? 이거 봐. 파마산. 그리고 맛있어, 완전. 갈릭 소스를, 갈릭. 맛있어요, 여러분들. 핫소스. 최고야. 좀 품격 있게 포크랑 칼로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아시겠죠? 품격 있게. 원래 갈릭 소스 찍어 먹어야지. 갈릭을 이번엔 갈릭. 한번 치즈만 썰어서 핫소스. 아, 핫소스. 피클.
이번에는 갈릭을 찍어가지고, 갈릭 맛있어. 이번에는 청양 마요를 한번 찍어볼게요. 어떤 맛인지 궁금해요. 네. 청양 마요를 <coughs> 찍어서 이거 여성분들 좋아하겠다. 진짜 맛있다 이거. 오, 매울 줄 알았는데? 좀 매콤해요. 근데 신기하네 맛이. 맛있다. 이번에는 핫소스 듬뿍. 새우 봐, 새우. 새우. 진짜 맛있다. 마지막 콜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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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 이거 두 개는 포장해서 집 가서 먹을게요. 하나, 둘, 셋. 다음에 먹고.